아멘. 네, 어, 오늘 이렇게 또 수요예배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허락되어져서 너무나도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또 특별히 아까 우리 장로님 또 기도해 주셨는데 어, 제가 또 그저께 강도사 인허를 받게 되었습니다. 강도사 인허 받고 처음으로 또 말씀을 전하는 시간 같은데요. 강도사가 우리 뭔지 모르시는 분들 좀 많으시죠? 어, 저희 교단, 저희 어, 보수교단 쪽에서만 있는 어떻게 보면 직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런데 이 강도사라는 거는 도를 강해할 수 있는 어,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뭐냐면 어, 저희 총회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정식적으로 설교할 수 있는 권한을 준 겁니다. 네. 강도사가 되고 나서부터 어떻게 보면 어, 저희가 그 정식으로 설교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근데 그 전에 전도사가 어떻게 보면 설교를 하면 저희 뭐 총회 헌법상으로 봤을 땐 불법이죠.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정식적인 설교라고 볼 수는 없는 건데 이제 강도사가 되고 나서부터는 정식적인 설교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을 총회에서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참 귀한 직분이고 저희한테 참 많이 어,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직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뭐 불법이라고 아까 표현했는데 또 이제 당회에서 또 당회장이 허락하면은 또 가능하기도 합니다. 예, 완전한 불법은 아니고요. 어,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 어쨌든 참 귀한 직분을 받게 돼서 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주보에도 나와 있듯이 말씀의 주제는 교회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살아가시면서 교회라는 말 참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지요. 그리고 또 주위에 교회라는 단어를 너무 우리는 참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어, 단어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냐면 어, 많은 교인들에게, 많은 교인들에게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교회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면 어, 이게 또 막상 그런 질문을 받으면 이게 쉽게 대답하기는 또 쉽지 않습니다. 예. 지금 한번 물어볼까요? 부담스럽죠? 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누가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아니, 어, 언니, 아니 뭐 오빠, 아니면 뭐 삼촌, 어, 교회가 뭐예요? 어, 그렇게 물어보면 살짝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네. 어, 대부분 제가 생각하기로는 우리 큰빛교회 성도님들 워낙 수준이 높으셔서 그러진 않을 텐데 대부분의 이제 또 많은 성도님들이 그런 질문을 하면 교회? 어, 교회는 교회지. 어. 그리고 뭐 또 좀 아는 분들은 교회는 예배 드리는 곳이야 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런데 음, 한번 우리가 그래도 교회에 대해서 한번 오늘 짧게, 너무 길게 하진 않은데 짧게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이 교회라는 단어가 어, 어떤 그 단어인지 원어적으로 한번 보면 이런 단어예요. 어, 띄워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우리가 십자가가 달려있는 종교적인 건물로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교회하면 교회라고 건물 같은 걸 생각하는데, 어, 또 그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도 이제 어 그냥 교회 하면은 이 교회 예배당, 어, 이 교회 건물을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 구약에서 어, 이 교회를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나와 있는 단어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카할, 에다. 이게 좀 원어인데, 어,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이 교회라는 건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이 카할이야, 카할이라는 말을 한번 알아볼 텐데, 이게 뭐냐면 어, 부르다라는 뜻이에요. 부르다에서 온 말로 부름받아 모인 공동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신하여 죄악에 깊이 빠진 인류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삼으시려고 사람들을 부르시거든요. 예. 에덴 동산에서는 그 반역, 반역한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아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시죠. 그러면서 부르십니다. 아담 하와를 부르시죠. 그리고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었던 갈대아 우르는 참 우상을 섬기는 곳이었는데 그곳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모세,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셨고, 이런 것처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응답하여 모인 우리가 그 무리, 그 무리가 곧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구약 성경에서 아까 전에 또 두 번째로 나왔던 그 에다라는 그 단어가 있었잖아요. 그 에다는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지정된 장소나 처소에 모이는 모임을 또 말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까 전에 우리가 정리한 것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응답하여 모인 무리, 그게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구약에서 봤을 때 교회가 이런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신약에서는 이 교회를 뭐라고 할까? 어, 신약 성경에서는 이 교회를 가리키는 명칭으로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저런 식으로 쓰는데요. 이 에클레시아는 뭐냐면 이 에크라는 저 앞에 있는 에크라는 단어가 뭐냐면 그 어디로부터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밖으로, 어디로부터. 그 레시아라는 건 부름받은 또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교회는 여기에 뭐냐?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아 모인 무리를 어, 교회라고 말을 하는 것이지요. 네. 그렇게 교회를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교회를 가리켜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을 이 교회라고 말을 하는 것이지요.
예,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우리 이 큰빛 어, 교회 역시 전라북도 전주시 아중리에 있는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전주 지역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아중리에 있는 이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말하는 게 더 맞는 표현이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예배를 드리는 이 건물은 뭘까요? 그러면 이 건물은 큰빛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예배당이라고 말하는 게 어, 정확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일상생활에서 좀 혼동하면서 쓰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렇게 좀 정확히 알고 어, 살아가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교회에 대해서 한번 배웠는데, 그러면 이제 교회에 대한 개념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성경적으로 지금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하나 이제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신앙생활뿐만이 아니라 어, 삶의 모든 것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좀 균형이 필요합니다. 균형이. 우리 신앙생활도 참 균형이 중요한데, 어, 이 교회라는 개념도 균형 잡힌 개념이 좀 잡혀져 있어야 됩니다. 방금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배운 거를 가지고 교회는 이 건물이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 그리고 이 교회도 그저 형식적인 것이다. 이건 다 인간이 만들었다고 하면서 막 이거를 약간 좀 폄훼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어, 이런 분들은 약간 교회의 이런 영적인 의미들만을 중히 여기셔서 어떻게 보면 이 교회의 외적 가치나 조직, 이런 내용 등을 어, 좀 무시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계란의 노른자가 어, 계란의 노른자가 이 껍질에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보존이 되는 것처럼 성도들은 이 계란의 껍질과 같은 교회의 이런 질서, 조직, 이런 헌법 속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안전합니다. 예. 어, 요즘은 이제 가나안 성도라 하시죠. 가나안 성도라 해가지고 자기 혼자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교회에 근데 많은 또 시험이 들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있는데, 하지만 어, 성경에서 원하는 신앙생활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개인주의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어, 성경은 권면하지 않습니다. 어, 교회는 함께 모인 무리여야 됩니다. 어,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교회에 우리가 모임에 들어가야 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익혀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이고, 교회의 몸된 지체들과 아름다운 친교를 나눌 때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어, 지금까지 우리 한번 교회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잠깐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면 예수 믿는 우리가 또 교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예수 믿는 우리가 교회인 겁니다. 어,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고요. 하나만 좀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좀 생각된 건데, 우리 어, 나라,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믿음의 선배들은 이 교회를 우리 후배들에게 어떻게 전해주고 싶었는지를 한번 또 한번 알아봤어요. 우리 교회, 우리 민족, 우리나라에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후배들에게 이 교회라는 게 무엇인가라, 무엇인가라고 가, 어, 좀 알려주고 싶었는지 한번 보니까 이 에클레시아라는 헬라의 그 단어를 우리 그 한국 어, 말로 어, 교회라고 표시를 했잖아요. 근데 이 교회는 한자잖아요. 한자. 근데 이 한자를 보니까 이렇게 어, 썼더라고. 교회는 가르칠 교자에 모임 회자입니다. 예. 어, 직역, 직역을 하면 가르치는 모임이라는 뜻인 거죠. 교회라는 게. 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이 에클레시아라는 거를 가르치는 모임이라는 뜻의 교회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을까? 아마도 어, 오늘 우리가 봤던 이 말씀에 기록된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교회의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번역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교회는 끊임없이 가르치는 곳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교회에 속한 이상 끊임없이 배워야 됩니다. 예. 주일학교에서 그 전통이 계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예배를 통해 찬양하고 설교를 듣고 예배가 끝난 다음에 뭘 하죠? 예. 공과 공부라는 걸 하잖아요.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어, 성경 공부 시간이기도 하잖아요. 이 시간이 왜 있을까요? 이 시간이 왜 있을까? 그냥 서로 교제하고 친해지고 간식 먹으라고 있는 시간일까요? 그게 아니죠. 예. 이 시간은 설교를 통해 배웠던 것을 각 개인이 이제 잘 이해하고 받아서 각자의 삶에 맞게 선생님들이 그 삶에 맞게 적용시켜 주기 위해서 이 시간들을 따로 갖는 것입니다. 네. 공과라는 것은 배우고 공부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정리하면 뭐냐면 이 교회는 배움이 교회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네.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말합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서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예. 성경은 우리가 망하는 이유가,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는 이유가 지식이 없기 때문이라고 지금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우리는 망하는 지름길로 달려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방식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우리가 배우지 않으면 우리는 빠르게 우리 세상 문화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나는 다 아는데? 어. 교회를 오래 다닌 분들은 이미 뭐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귀에 딱지가 지도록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앉혀놓고 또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해요. 어물어물해요. 우리가 희미한 것은요, 아는 것이 아닙니다. 안다는 것은 확실하게 붙잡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을 보잖아요, 우리 학생들이. 이때 어, 막 전혀 새로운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다 수업 시간에 들었던 것이고 공부한 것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틀리잖아요. 네. 안다고 생각한 거지 제대로 아는 게 아니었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진짜 알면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짜 알고 있다면 삶 가운데 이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번 틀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냥 잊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배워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듣고 가장 또 잘 배울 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가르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뭘 배워야 될까요? 뭘 배워야 될까? 그걸 바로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사도는 누구죠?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입니다. 열두 사도, 열두 제자들입니다. 거기에 이제 바울이 끼게 되는 것이죠. 어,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말씀을 가까이서 듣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직접 눈으로 보고 부활을 실제로 목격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런 사람들이 사도죠. 어, 사도들은 예수님에게 배운 그대로 자신의 제자들에게 또 가르쳤습니다. 사도에게 직접 가르침을 받은 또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이제 속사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속사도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또 자신이 배운 것을 전수했고 그렇게 전수되고 전수되고 또 전수된 가르침을 너무나도 잘 정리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사도 신경인 겁니다. 우리가 매일 예배 시작 전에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 이거를 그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정리해 놓은 겁니다. 사도신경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죠? 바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성부 하나님을 설명해 주고 있고, 그리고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을 설명해 주고 계시고, 세 번째로 성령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성도가 서로 교통해야 한다는 우리의 신앙을 아주 탄탄하게 요약해 놓은 신앙 고백입니다.
이 고백 위에 우리 교회가 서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계속적으로 고백하고 예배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고 같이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이 사도신경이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신앙 고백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가르쳐서 우리 후배들에게 전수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 교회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마치 우리가 막 무협지에서 보면은 스승이 제자에게 자신의 내공과 이 무술의 비급을 전수하듯이 예수님의 제자들, 제자들로부터 시작된 그 복음의 비급이 계속적으로 이 교회를 통해, 통해 전수되는 것입니다. 네. 그 사도신경, 사도신경을 우리가 가르치는 것. 그럼 이 사도신경을 한 단어로 말하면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네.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 가르치고, 우린 또 배우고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이 예수님에게 초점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배움의 끝에 뭐가 있어야 되냐? 이 사도신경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 가르치면서 배움의 끝에 뭐가 있어야 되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로 끝나야 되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끝나지 않으면 그게 바로 이단이 되는 겁니다. 이단이 뭐죠? 바로 달을 이에 끝단자를 쓰지 않습니까? 만약 그 끝에 예수님이 없으면 이단인 것입니다. 잘못된 복음을 배우는 것이지요. 이걸 열심히 막 가르치다가 그 끝에 이만희가 있고, 그러면 누가 되죠? 거긴 신천지인 거죠. 그 끝에 예수님이 없고 안산홍이 있으면 그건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을 새번역 성경이라는 곳에서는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한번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첫 교회는 이 예수님을 배우는 일에 몰두했습니다. 사람이 어, 언제 몰두할 수 있는지 아시나요? 되게 몰두한다, 집중하고 집중한다. 언제 사람이 막 집중하고 거기에 열정을 막 낼까요? 그거는 사랑할 때 몰두할 수 있습니다. 예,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우리는 몰두하게 되고 집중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어, 아, 이제 우리 좀 나이들이 있으셔서 그런데 만약에 청년들이 있다면 어, 이 예배당 안에 어, 자기가 되게 관심 있고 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요, 이게 어, 그 사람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어, 모든 관심이 막 그곳에 쏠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처음 우리 초대교회 사도들과 사람들은, 초대교회 우리 선배님들은 이 예수님을 배우는 일에 엄청 몰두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랑하니까. 예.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 배우는 일이 어, 막 곤욕일까요? 여기는 너무나도 한 즐거움이죠. 예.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건 너무나도 즐거운 것입니다.
교회의 첫 번째 특징은 가르치고 배우는 일입니다. 예. 그런데 이 가르침의 배움과 배움의 이 동기와 목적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우리가 무언가를 막 더 얻기 위해서도 아니고 어떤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처음 교회는 그 예수님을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함으로 그분을 더 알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르침이 이제는 우리의 이제 차례가 된 것이죠. 사도들로 이어진 것들이 지금 우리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는 걸 여러분 아시죠? 네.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랑한다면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이거든요. 하지만 어, 배우는 일에 너무나도 무관심한 우리 성도들의 모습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내 삶 가운데 한 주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그 말씀을 연구하는 게 우리 목회자들의 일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함께 해야 됩니다. 우리 김대한 장로님 아까 기도하셨지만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때입니다. 이때는 미혹하는 영들이 나타나는데요. 그 미혹하는 영이 누군지 아십니까? 막 이단들이 아니에요. 이 앞에 서 있는 저희 같은 목회자들이에요. 목회자들이 바른 말씀을 전하지 않기 때문에, 바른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지 않기 때문에 성도들이 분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이제는 목회자를 너무 의지하고 목회자가 하는 말들을 너무 다 받아들이는 부분들이 좀 위험해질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깨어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분별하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그 말씀을 알지 못하면 분별할 수가 없어요. 다 미혹당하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본인들이 읽고 본인들이 연구하고 본인들이 알아갈 수 있는 실력과 힘을 길러주는 게 저는 우리 목회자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우리가 가르칠 수 있는, 가르칠 수 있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우리 성도들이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묵상하고 연구하고 분별할 수 있는 그 힘을 길러주는 거, 그게 너무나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너무 관심이 없고 성경을 읽지 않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성경 하루에 한 장씩 좀 읽자고 정말 많이 권면해서 이제 몇 친구들이 같이 읽고 있긴 하지만 너무 싫어해요. 네. 싫어해요.
우리 어, 이 마지막 때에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에 우리가 좀 집중하고 더 시간을 좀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에 한 장이라도 읽으면서 아, 내 눈으로 직접 그 말씀이 들어올 때 그 말씀이 또 제대로 또 알아지게 되는 거거든요. 어, 오늘 우리가 함께 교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교회는 이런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어, 교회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것들은 뭡니까? 가르치는 겁니다. 가르치고 또 계속 배우고 우리 공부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공부하고 내가 공부한 것들 계속 가르칠 수 어, 있었으면 가장 좋겠고, 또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서로 막 같이 스터디하고 그럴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참 삶 가운데 여러분들 어, 살아가는 게 현실 속에서 이렇게 공부하고 말씀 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건 알지만, 그래도 우리 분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분별의 첫 번째 단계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예, 우리 하루에 한 장씩이라도 또 이번 한 주간 어, 읽으며 하나님 말씀을 알아가고 배우는데 집중할 수 있는 우리 큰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교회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회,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특별하게 모이게 하신 이 모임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참 너무 감사한 어, 단어고 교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배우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데 우리가 힘을 쏟고 열심을 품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찬양 하나 합시다. 내 구주 예수를.